안녕하세요. 제가 자꾸 동영상을 보면서 생각하는 건데, 찍을 때마다 목소리가 너무 큰 것 같아가지고 좀 줄이려고 노력하겠습니다. 지금 영상 찍는 거는 스킨 변경이거든요. 스킨 변경을 할 건데, 제가 감기에 걸리고 조금 목소리가 안 좋아요. 그래서 적게 목소리 하는 듯 해서 할 건데요. 이 스킨, 제가 이렇게 제 스킨, 제 프로필은 아니고요. 제가 이제 완벽히 제가 자꾸, 아이고, <laughs> 제가 자꾸, 스킨을 계절마다 다 바꿔요. 근데 이제는 안 바꾸겠다 결심해가지고 여기다가 또 겨울이잖아요. 그래서 꽃 모양도 했고 이렇게 이쁘게 했는데 크리스마스처럼 하려 했는데 좀 크리스마스는 이건 안 어울려서 그냥 거기에 본떼서 만들었고요. 신발도 이렇게 제가 다 이렇게 세팅을 해놨어요. 그 다음에 <coughs> 잠깐만요. 아, 죄송해요. 제가 감기 걸려가지고 죄송합니다. 꽃도 했고 잎도 없는 것을 다 했고요. 뒤에도 이렇게 제가 다 꾸며놨습니다. 그러니까 고멘 모집 많이 해주시고요. 제가 부족한 점 다 고멘 모집을 보긴 보는 것 같은데 고멘 모집에 고멘 사람이 안 들어와서 문제이긴 해요. 그러니까 그거 많이 들어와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요즘 고멘 모집이 잘 안 된다는 소문은 듣진 않았어요. 근데 고멘 모집 제거 TV 많이 사랑해주시고 많이 오면 좋겠습니다. 제가 이거 찍고 그 다음에 먹방 방송을 할 거예요. 그래 할 건데 목소리가 엄청 안 좋아가지고 죄송합니다. 네, 이상으로 유카TV 유미였습니다. 안녕.